응. 오케이. 응. 동영상 찍고 있어. 응. 응. Good shot. 뭐요? 찍는 거야. 응. 동영상이니까 그냥.
가운데만 찍어.
샷. 저 사람 거 맞아? 그래? 저 사람 거 맞냐고. 내 공은 어디 갔냐?
내 거 아니야? 콜. Nice. Good shot.
자, 4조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. 4조였나요? 4조? 공이 지금 잘 안 나가고 우측으로 오비가 많이 나. 내리막 오르막. 좋다.
뭐 이상한데? 공을 집을 때 그렇게? 그러면 죽어. <laughs> 그렇게 공을 집을 때는 그렇게. 네. 와우.
5조 화이팅. 5조 화이팅. 네, 오늘 바닥에 좀 물이 있어서 잘 안 나갑니다. 네, 화이팅.
항상 칠 때는 딱 쇼맨십 발휘하란 말이야.
오!
골프장 같지 않아요? 네. 선희쌤 화이팅! 예, 알자. 나이스. 화이팅! 화이팅! 너무 오래 전준다. 갑니다. 오케이.
춤. 더 와, 더 와. 춤. 춤. 예. 다른 거, 다른 동작.
나 그래 자신 있어.
정아도 저리 가. 얼른 가, 얼른 가.
여기에 그냥. 여기에 나와야지. 여기에 그냥 여기.
좀 더 꿀렁꿀렁.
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꿀렁.
좀 더.
아유, 나 이건 잘 안
더해. 더해라고. 왜 영상이?